안녕하세요. 오늘 또 새로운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주식 사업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오늘 올라갈 걸 사는 게 아니라 오늘 내가 종가나 시가로 샀어요. 사가지고 내일이나 모레 수익 실현할 수 있는, 아니면 이번 주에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을 찾는 겁니다. 아니면은 이번 달 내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기업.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바닥에서 사야 된다. 자, 저는 이 조건 검색식으로 다 바닥에 있는 종목들만 탁탁 뽑아내요. 바닥에 있는 종목들만 탁탁 뽑아내기 때문에 바닥에서 돌려주는 그런 종목, 기업들만 탁 뽑아내기 때문에, 그쵸? 다 이렇다. 다 바닥자리다. 많이 올라온 게 있어요. 다 돌려주는 자리에서 잡아내면 지금 반도체가 세죠. 반도체 좀 많이 봐야 돼요. 그래서 시가총액 좀 큰 것들, 이런 거, 하나마이크론 이런 거 이제 조정받고 돌려주죠. 돌려주죠. 거래량 들어오고, 수급 들어오고 돌려주고, 이런 거 사는 거죠. 이런 거 이렇게 빠져있을 때. 그러면 가만 기다리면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이런 거요. 제주 반도체도 이제 돌려주고 있고, 해성 DS, 저는 해성 DS를 이미 공략을 했습니다. 전날에. 그래서 지금 수익 중이죠. 두산테스나도 이제 돌려주고 있죠. 수급 들어오면서, 수급 들어오면서, 수급 들어오면서 이제 돌려주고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또, 이제 TMC, 요것도 이제 반도체죠. 이거 뭐야? 특수가스. 반도체 경기회복 훈풍 기대. 수급 들어오고 돌려주고, 돌려주죠. 이런 거를 사면은 이제 수익이 쉽게 나는 겁니다. 톱텍. 이거 좀, 이도 이제 여기서 매물수 한번 하고, 이제 매물 이제 양봉 연속으로 나오잖아요. 이런 거 사는 거예요. 이런 거 사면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수급이 돌려주고 있잖아요. 이렇게 수급이 돌려주고 있어요. 이렇게 추세선 딱 이렇게 이거 올라왔죠. 이거는 고점이 낮아지다가 고점이 높아지고 있잖아요. 지금. 그렇죠? 주봉을 봐도 자, 이제 이렇게 가는 거지. 이렇게 매무소하고 이렇게 상방으로.
사모펀드가 이렇게 사잖아요. 이런 게 가는 겁니다. 사모펀드가 강하게 사는 거. 같이 사네? 기관, 사모펀드, 외국인 같이 사네. 이런 거 사는 거죠. 응? 일단은 반도체는 요렇게, 요것도 반도체죠. 외국인이 들어오고 외국인이 끌어올리죠. 외국인이 끌어올리고 기관 입질하고 있고, 요런 게 돌려주는 움직임이 나오는 거죠. 수급이 들어왔으니까 항상 싸진 다음에 얘들이 올린 다음에 싸진 다음에 크게 올려, 싸진 다음에 크게 올려. 시가총액 900억밖에 안 되네. PC택트 이거는 또 시가총액 560억밖에 안 되는데 기관이 와 미쳤다. 그죠? 이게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얘네가 판매총 총판 돌려주잖아요. 돌려줘. 이렇게 이게 고가는 터졌는데 고가는 못 간 애들, 요런 애들이 다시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매물을 뚫은 거다. 매물 소화, 매물 소화. 그러면 얘는 이거 이것도 다시 한번 매물 소화하고, 매물 소화하고 이제 다시 올린다는 거지. 며칠 기다리면 이렇게 딱 뭐 이렇게 가든가 아니면 이렇게 딱 바로 가든가. 굉장히 좋은 차트, 이런 차트. 항상 이렇게 바닥에서 돌려주는 걸 사야지 안전하게 우리가 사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너무 올라가는 거 쫓아가지 마시고 이런 거 사면 얼마나 마음이 편하고 그렇게 주식사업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저는 확실한 기업이 나올 때만 올려드립니다. 매일매일 안 올려드리죠? 네. 방송이 매일매일 안 올라오잖아요. 확실한 거 확실하게 내가 확실하게 봤을 때 확실하게 저평가돼 있다. 수급 들어온다. 돌려준다. 그런 것만 올려드리기 때문에 타 방송과는 차원이 틀리다. 그쵸? 타 방송으로 막 20% 30% 올라온 거, 와 이거 수급 들어왔어요. 눌릴 때 사세요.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아니에요. 이렇게 덜 올랐어요. 추세로 돌려줄 때, 요럴 때 공략을 하는 겁니다. 그래야지 큰 시세를 먹었지. 제가 그렇고 제가 수익 영상 올리는 거 다 보세요. 거의 다 막 20%만 30% 그렇게 먹는 이유가 이렇게 바닥에서 잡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먹는 겁니다. 슈팅이 나와버리는 거죠. 정확한 자리에서. 제가 요번에 또 네이처셀도 정확하게 맥점에서 공략을 해서 수익이 발생했는데 좀 저거 뭐야 뭐냐, 너무 정찰병 조금 따라가갖고 크게는 못 먹었어요. 보시면은 자, 매매 찍을게요. 자, 20% 먹었잖아. 여기 이날에 들어가서 급등 먹고 추세 꺾이길래 팔죠. 자, 분봉을 보면 5분봉으로 볼게요. 5분봉으로 보면은 요렇게 61선에서 멀지 않을 때, 추세를 돌려줄 때, 횡보를 끝내고 추세를 돌려줄 때, 이게 제가 이걸 언제 샀느냐, 이거 시가를 산 게 아니에요. 예약 매수 걸어놓은 거예요. 예약 매수. 새벽에 예약 매수 걸어놨어. 정찰병. 제 19주잖아요. 19주. 근데 날아가 버린 거예요. 수급 보고, 기관 수급, 이거 수급 보고 들어갔는데 좀 크게 베팅해도 됐을 뻔했어요. 바닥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슈팅 나왔기 때문에 슈팅 나오고 꺾인다. 그래서 바로 팔았어요. 그래도 수익이 얼마예요? 수익이 그래도 20%요. 네. 요렇게 저 분봉을 봤을 때 이렇게 61선 장기 평선과 멀지 않을 때 사는 겁니다. 멀지 않고 꾸물꾸물 올라올 때 꾸물꾸물 이게 계속 횡보했잖아요. 그리고 여기 돌파하고 여기서 꾸물꾸물 되고 있잖아요. 이때는 2% 정도밖에 안 돼. 그러고 나서 슈팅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돈은 계속 들어오고 있었잖아요. 이때 거래대금 얼마야? 4천억이네. 이게 세력이 사는 신호란 말이야. 1,000억 이상. 무슨 뭐 거래대금 뭐 상위를 봐야 된다 그게 아니죠. 그래야지 이렇게 크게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크게 바로 다 다음날 아니면 그 다음날 이렇게 슈팅이 걸려버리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매집을 해갖고 돌려줄 때 아시겠죠? 저 교신뭐 부자가 된다고 확신합니다. 좋아요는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